네, 포항정치는 지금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포항도 어, 내년 지방선거 준비에 돌입을 했다 하는 그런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본격적으로 내년 지방선거 준비에 돌입을 했습니다. 그러니 포항 등 티케이 지역도 역시 뭐 우리 국민의힘 텃밭이다 보니까 당연히 어, 그 준비에 돌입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내년 육삼 지방선거를 대비하기 위한 총괄 기획단을 공식 출범하고 선거 체제 정비에 돌입했습니다. 위원장을 맡은 나경원 의원은 십 일 열린 첫 회의에서 정권 출범 이후 일 년 만에 치러지는 선거지만 정권 심판 선거가 될 수밖에 없다며 꼭 이겨서 국민과 민생 안전을 지켜내겠다고 말했습니다. 장동혁 대표도 회의에 참석해 내년 지방선거는 희생이 따르지 않으면 이길 수 없는 선거라며 한 번도 선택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선거를 치른다는 비상한 각오로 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기획단에는 삼선의 김성원 의원이 부위원장으로 참여하고 강승규, 김선교, 박수영, 배현진, 박상웅, 서명옥, 서천호, 이달희, 조지현 의원 등이 위원으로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어떤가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뭐 중앙 쪽에서 또 중앙당을 중심으로 하는 행태를 보면은 지금 국민의 지지, 주민들의 지지를 과연 이제 받을 수 있는 행태냐, 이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어, 저도 보수고 국민의힘 지지자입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이 하는 모습은 국민의 또는 주민들의 지지를 받기 어렵다. 지금 뭐 국민의힘 하는 것이 맨날 하는 게 보면 반민주당, 반 이재명 아닙니까? 민주당 이러면 무조건 틀렸고 이게 맞다 이런 식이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했다면 무조건 이재명 대통령이 뭐 나쁘고 잘못했고, 심지어는 뭐 독재 뭐, 뭐 하고 있다 이런 소리까지 하고 있는데, 도대체 독재가 뭔지나 알고 하는 소리인지 전 모르겠어요. 아니, 국민이 민주당을 더 많이 지지를 해서 민주당을 다수로 만들어 놨는데 그게 독재라고 하면 도대체 국민을 보고 좀, 그러니까 하는 짓들이 꼭 그래요. 보니까 윤 대통령도 그렇고 윤 대통령을 만들었던 국민의힘 하는 짓이 자기네들만 옳고 자기네들 잘못했다는 거는 무조건 자, 남이 잘못했다고, 어? 남이 불법이고, 그래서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못 받고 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지난 윤 대통령의 어떤 비상계엄 이후 어, 파면되고 하는 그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좀 반성을 하고 정말 새로 태어나는 당이 됐어야 되는데, 그 이후 지금 계속 하는 게 보면은 무조건 반민주당, 반 이재명, 이거는 아니다. 정말 공당으로서, 책임 있는 공당으로서 다시 제대로 태어나려면은 국민을 위해서 또는 어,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당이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걸 고민하고 그렇게 나가야지, 무조건 뭐 반민주당, 반 이재명이 맞춰 오는 것처럼 생각하는 건 이건 아니다. 오히려 스스로 자멸하고 있을 뿐이다. 국민들의, 주민들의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다. 결국 그렇게 간다면 내년 지방선거에서도 결코 이기기 어렵다. 사실상 자멸할 것으로 예상될 수밖에 없다. 이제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민들, 국민들의 신뢰를 다시 받기 위해서는 내년 지방선거의 공천은 시민, 주민 공천이 돼야 된다. 기존 여태까지 내려왔던 것처럼 당 중앙당에서 내려주는 공천에 의해서 주민들은, 지역 주민들은 무조건 따라라, 이런 하향식 공천이 아니라 주민들의 뜻을 따르고 시민들의 뜻을 따라서 이를 공천에 반영하는 상향식 공천이 이루어져야 된다. 시민들의 공천이 이루어져야지 내년 지방선거를 또 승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주민들의 또 국민들의 신뢰와 믿음을 얻어서 새롭게 국민의힘이 재탄생할 수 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